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수분 섭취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우리 몸의 약 육십 퍼센트는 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수분은 체온 조절, 영양소 운반, 노폐물 배출 등 다양한 신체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하루 동안 우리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많은 수분을 소모해요. 운동을 하거나 더운 날씨에 노출될 때는 수분이 더 빨리 소실되기 때문에 더 많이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? 일반적으로 하루에 여덟 잔 정도의 물을 권장하지만 활동량과 개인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. 물을 마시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일정한 시간을 정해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거예요. 또 식사 전후에 물을 마시면 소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. 끝으로 수분이 부족할 때 몸은 피로감을 느끼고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. 물을 자주 마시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수분 섭취에 조금 더 신경 써보세요. 건강한 하루 되세요.